드림 공동체 친구들,
동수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벌써 탄소금식 캠페인 마지막 시간입니다. 전도사님은 이번 실천 미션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미션이 있으신가요?
음, 저는 아무래도 가장 먼저 실천했던 하루 한 끼 채식하기 미션이 기억에 나요. 제가 밥을 먹을 때마다 전도사님이 제 밥 중에 반찬 중에 고기는 없는지 매번 확인하셨거든요.
맞아요. 우리 드림 공동체 친구들은 어떤 실천 미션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탄소 금식 캠페인이 끝났다고 실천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되어서 지구를 더욱 아름답게 지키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탄소금식 실천 미션은 아주 오래 볼 수 있는 미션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숲지도 그리기와 반려식물 키우기입니다.
우리가 사는 우리 동네에 숲이 가득한 곳이 어디인지 알고 있나요? 우리 동네에 숲 지도를 그리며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숲 지도를 따라 산책해 보세요. 큰 나무에서 작은 꽃들까지 하나하나 사진을 찍고 그림을 그려보는 건 어떨까요? 기후 위기를 막는 또 다른 방법은 나무를 심는 거예요. 나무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만들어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나무를 심기 어렵다면 반려식물을 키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랍니다. 전도사님, 혹시 우리 교회 주변에 숲을 느낄 수 있는 만한 공원이 어디 있는지 추천해 주시겠나요?
음, 만월산, 부평공원, 상동호수공원?
오, 모두 모두 저에게도 익숙한 곳입니다. 우리 드림 공동체 친구들도 숲 지도를 그리며 우리 집 주변에 숲은 어디 있는지 살펴보고 또 식물을 키워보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 수요일에도 업로드되는 전도사님들의 브이로그 잊지 마시고요. 미션 꼭 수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실천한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양육 선생님과 전도사님들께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가족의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드림 공동체 친구들과 가족 여러분 모두들 안녕!
안녕!